것 같은데요.
띠띠우띠띠 TV의 띠띠입니다. 지아는 뭐하냐요 지금?
어? 저 사람!
지아 띠띠 아니 지아TV의 지아라고 해줘.
안녕하세요. 띠띠띠띠 TV의 이지아입니다.
맞아요.
<laughs> 너도 해.
아니요, 저 띠띠우띠띠 TV의 이지입니다.
저기 무슨 사람이 있는데 아빠랑 같이 그네를 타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있어? 어, 진짜네? 이 빨간 옷 있죠?
저 여자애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지금 3시 43분입니다. 어제 있죠?
지오빠 이렇게 하면 보여. 봐봐. <laughs> 보이지?
<laughs>
한번 보자.
좀 커서.
보이지? <laughs>
보여. 자.
근데 저 사람은 뭔지 모르겠지만.
예. 어쨌든.
그네를 아저씨가 태워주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 남자 좀 수상한 것 같아요.
이제, 딴 사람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오빠 이것 좀 들고 있어봐.
<laughs> 있습니다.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수상한 것 같아.
어? 저 사람은!
네? 어디요?
저기 자전거 타는 사람이 있어요.
뭐? 저 사람은 수상한 사람인데.
저 수상해.
수상해.
자전거 타는 사람.
그리고 저 사람이
저 킥보드? 가만두지 않겠어.
그래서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하늘을 볼까요?
그러게. 어? 하늘을 보고 있나?
매미가 있나요?
저기 뭐가 날아다니는데요?
진짜요?
어? 저기 무슨 아줌마가 손을 가리키고 있는데. 어? 까마귀?
까마귀 것 같아요.
저도 뭐야?
자, 여기 있습니다.
안 날아가요. 또 날아가.
있습니다.
그 뭔지 모르겠지만.
안 왜?
내려오세요. 여기 올라와줘요.
자, 뭐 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모든 사람들을 지키는 띠띠합니다.
전 또 세상을 지키는, 지구를 지키는 이주입니다.
저는 수상한 사람들을 다 알아볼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저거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가
저기 스케이트보드 여자애가 탔어요. 이제 남자애가 탄다.
맞습니다.
저기 수상한 사람 같은데.
근데
여기에는 빨간 점 보이죠? 여기가 이 사람입니다. 범인입니다, 범인. 빨간 사람 있죠? 그 사람이 범인입니다, 범인.
저는 이렇게 보이는데 왜
봐봐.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보니까.
저는 근데 <gasps> 되게 크다.
하늘 보이시죠? 우와, 이렇게 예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기 있어, 남자애.
네?
남자애 저기 있어요.
뭐죠? 지금? 지하?
남자애가 저기 있는데.
왜? 저 노란 사람이 지금 자전거를 탄다고 합니다.
지금 자전거 타고 있는데 남자애는 나만 가린 것 같고.
저기 있습니다.
나타났다.
저 빨간 사람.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이 사람이 범인입니다. 지금 빨간 사람.
범인!
맞아요.
내일 다시 볼까요?
좀 이따.
내일 2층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면서 보자요.
그래요.
저희는 이제 19살이라서 그네를 혼자 탈 수 있어요.
지아 사실은 6살이고요. 저는 지우는
아니야.
8살입니다.
응? 이거 들고 있어봐.
잠깐만. 봐봐요. 자, 이렇게 6살이기 때문에
고래차도 있어요.
외차. 자, 들어.
그래서 저희는 이름도 많고 집에 가는데요?
네? 오, 저기
뛰어가는 사람 수상해.
여기 오죠? 자, 이 사람들이 수상합니다. 빨간 옷.
수상해, 수상해.
빨간 옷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입니다.
도둑 같은.